인간은 문화예술적 동물로서 생리적 욕구 충족 이상의 행복을 누리고자 하는데 그 근원이 예술이다. 소크라테스는 예술이란 청각과 시각을 통해 즐거움을 주는 것이라고 했다. 예술은 제한된 현실 속에서 정신적 자유와 기쁨을 느끼도록 도와준다. 러시아 사설가 알렉산드르 게르첸의 말, 이 세상에서 아무 논란의 여지 없이 순수하게 좋고 선한 것은 여름날 날벼락처럼 찾아오는 개인적 행복과 예술뿐이다. 예술은 불행한 세상을 견디게 하는 원동력이기 때문이다. 최근 서울대학교 행복연구센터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예술에 대하여 긍정적 태도를 지닌 사람일수록 행복하고 건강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십 대 이상 한국인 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아름다움과 예술에 대한 태도와 그들의 평소 행복 수준을 측정한 결과 예술에 대해 열린 마음을 지니고 사는 사람일수록 행복할 뿐만 아니라 건강도 좋은 것으로 나타났다. 그렇다면 예술의 가치는 어디에 있는가? 알랭 드 보통, 존 암스트롱의 공저 영혼의 미술관은 치유로서 예술을 설명한다. 예술은 불완전한 기억을 보충해주고 이상세계에 대한 희망을 표현하고 삶의 슬픔을 객주있게 처리해주며 정서적 불균형을 회복시켜준다. 예술 속에서 우리는 자기를 인식하고 공포나 불쾌를 불러일으키는 낯선 것과 대면함으로써 정신적으로 성장한다. 나아가 예술에 힘입어 우리는 세상을 더 예리하게 보고 사물의 가치를 더 잘 평가하게 된다. 저자들에 따르면 예술은 우리의 결핍을 메워주는 도구다. 인간은 결함이 많은 존재다. 현실에서 쉽게 절망하여 종종 슬픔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 누구나 지나친 면을 갖고 있고 자신을 이해하는 데에 어려움을 겪으며 낯선 것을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세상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다. 이 때문에 예술이 필요하다. 예술은 결국 영혼을 순수하게 하여 행복에 이르게 한다. 당신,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사는가? 아름다운 것에 감탄할 줄 아는 능력은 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다. 반고흐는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서 될 수 있으면 많이 감탄해라. 많은 사람이 충분히 감탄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라고 조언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와우, 원더풀이 입에 붙은 서양인들에 비해 감탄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편이다. 감탄도 하나의 기술과 같아서 많이 할수록 자연스럽고 익숙해지는 법. 프랑스 소설가 스탕달은 사랑은 아 하는 감탄사와 함께 시작한다고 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감탄을 아끼지 않는다. 보잘것없는 선물에도 감탄하고 상대방의 어떤 일을 조금만 잘해도 우와 멋져 대단해 라며 과도하게 감탄한다. 그것이 사랑의 표현인즉 우리 판소리에 얼쑤하고 흥을 돋우는 추임새처럼 삭막한 삶에 감탄사를 넣어 신나게 살아보니 어떠할꼬?
다산 정약용은 행복을 두 가지로 정의하였다. 하나는 뜨거운 열복이고 또 하나는 맑은 청복이다. 열복은 대단한 성공과 출세, 축제로 가슴을 뜨겁게 달구는 화끈한 행복이고, 청복은 정신적인 만족을 아는 청아한 삶에서 인생의 의미를 찾는 행복이다. 작지만 아름답고 나홀로 느끼는 의미 있는 순간들이 청복이다. 그대 혹시 불행한가? 괴테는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하루 한 편의 좋은 시와 음악과 미술을 접하도록 권유했으며, 도스토옙스키는 인생은 위대한 예술이다. 산다는 것은 자신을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했다. 예술 작품을 감상하면서 아름다움에 몰입할 때, 즐거움을 느낄 때, 황홀감에 사로잡힐 때 행복은 절정에 이른다. 이제 당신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에 답할 수 있는가? 사르트르는 완전한 자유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예술 작품처럼 창조해 나가는 것이라고 했다. 하여 건축, 미술, 음악, 문학, 무용, 연극, 영화 등 다양한 예술 작품을 감상하거나 직접 창작 활동을 함으로써 예술 문화적 행복을 만끽하며 살아가야 하리라.